숲속 이야기. 시 김동철, 낭송 최명자. 숲속에 들어서면 막혔던 숨통도 트이고 반기는 그대가 있어 행복하다. 큰 나무, 작은 나무 차례로 인사를 나누며 삶의 진솔한 이야기가 시작된다. 오래전에 묵은 날개와 오래전에 흐르지 않는 강물은 오래전에 깨울 수 없었던 별이 되어 등 뒤에 가장 큰 하늘로 서 있네. 잎과 꽃에 대해, 하늘과 땅에 대해, 이승과 저승에 대해 매혹된 영혼으로 손잡은 우리. 애타게 서두르지 말고 침묵한다면 붉은 눈물 개어내는 황혼 속에 함께 하고픈 마음 하루하루를 아깝지 않는 사랑으로 승화할 수 있다면 곁에 있는 사랑의 표현 아끼지 않으리. 세상은 사랑할 만한 것이기에 억압의 고통 속에 어두운 밤길 같아 입맞춤의 추억 숨소리 잊지 않을 겁니다.
멍에가 되고 말뚝이 되는 게 두려워 세상의 꼭대기에 닿거든. 먼 훗날 그대도 무릎 꿇고 뜨겁게 껴안은 숲속으로 나무를 만나러 올 겁니다.